빨콘! 알다. 몸에 더운 거. 여기 이제 나가니까 요거 짱구고. <laughs> 제가 최근에 머리를 잘랐어요. <laughs> 왜 잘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남자 안 만나려고 잘랐어요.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씨발새끼야 들어와. 개새끼야 들어와. <laughs> 저희 동네는 밤이 되면 정말 조용, 정말 조용하고 무슨 사람 한 명 죽여도 괜찮. 약간 농담, 농담식으로 한 건데. <laughs> 근데 존나 우리 동네 개 조용하다니까? 비밀의 문으로 들어가면 존나 무서워요, 여기가. <laughs> 이리로 나가면 아무것도 없어, 진짜. 무슨 이상한 무슨 겔마 미라클 찜질 체험방 막 이런 게 있어. 게, 게르마늄? 게르마늄 찜질 체험방 이런 거 있고. 아, 근데 한 가지 좋은 거. 한복집도 있어요. 한복집 있는데 여기 무슨 그냥 자기들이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자기들이 만드는 것도 아니래요. <laughs> 어, 그냥 사와서 여기 지나가다 보면 존나 웃긴 거 많아. 무슨 어, 여기 저희 집 앞이. 그리고 무슨 저기 건너편은 기치료, 기치료? 네. 저는 아, 아, 아까 목이, 목인가 이거 뭐지? 거미줄. 여기가 열두 시가 되면은 무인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담배를 못 사. 제가 지금 담배를 안 피워서 안 그래. 그리고 여기 과자가 없어. 이시급네. 저기, 저희가 바로 문제의 기치료. 기치료 무슨 센터? 뭐, 뭐, 뭔 기치료방? 막 이런 것도 있을 거, 있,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행복 기치료 뭐시기. 저 좆대 저거. 약간 단월드? 단월드 느낌 나. 그래서 제가 여기 건너가지고 지금 파란불인가? 네. 제가 여기 존나, 여기도 존나 수상하고 여기 무슨 소주집인데 맨날 바뀌어요. 사람이 먼저입니다. 문재인. <laughs> 문재인은 문재인이 대통령이 됐었나요? <laughs> 죄인이죠, 죄인. 근데 저는 사실 빨간색도 아니고 빨, 반, 빨간 파도 아니에요. 다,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, 저는.
그래서 이번에 대통령이 누가 됐건 저는 응원을 해줄 겁니다. 화이팅. <laughs> 저한테 돈 좀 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하게 된 거는 저번에도 올렸지만, 예, 저를 왕따시키던 제가 송씨거든요. 저랑 성이 같은 친구가, 예, 여자애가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다니는 거예요. 아, 씨발, 그게 좀, 와, 좀 족같더라고. 오, <laughs> 오, 씨. 그래가지고, 아, 왜 제가 하는데 왜 나도 못하냐. 그래서 저는 지금 음악도 만들 줄 알고요. 물론 휴학했지만, 와, 휴학설도 존나 한번 풀어야 되는데. 휴학했지만, 예, 예대도 다니고 있고요. 지금 뭐, 생계를 위해서 음악을 배웠지만, 아무튼 발매도 했고요. <laughs> 존나 웃겨, 씨발. 아, 저 맞은편에 사람이 있어. <laughs> 웃기잖아요. 그, 그, 걔 무슨 돈으로 그렇게 여행을 하는 거지? <sighs> 아, 저 동네, 저 동네 파란불인데 지금 방금 여기로 지금, <laughs> 지금 오토바이 지나간 거 봤어? <laughs> 예, 여기가 그렇게 좆동네입니다. 그래서 전 좆동네에서 태어난 용띠, 요, 몰라, 내가 용띠, 용띠에 태어났는데, 아, 코가 왜 이렇게 간, 아까 무슨 거미줄이, 거미줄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코로? <laughs> 코, 코. 네, 아무튼. 전 지금 벌금이 구백구십만 원이거든요. 제 인스타 보시면 알겠지만. 구백구십만 원인데 엄마한테 만 원 뜯어가지고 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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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갚아야 돼요. <laughs> 아, 나는 만 원 빌리면 엄마한테 한 이만, 삼만 원으로 준단 말이야. 근데 엄마는 자꾸 내가 돈을 안 준대요. 과자 뭐 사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까 좀, 좀 걸어서 오면 여기에 어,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 소세지 얼마지? 천구백 원. 존나 맛있음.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까자. 까자. 이것도 맛있어요.
고래밥 이제는 존나 크게 나와요. 옛날 아까 그 종이박스 고래밥이 존나 맛있었는데. 엄마 과자는 똑같이. 엄마 꽃같은 사라 했는데 그냥 포카치 사갈 거야. 왜냐면 내가 사가는 거, 와, 델리 코코넛 비스킷 존나 맛있겠다. 이거까지 살 돈이 되려나? 아니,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여기는 수박이 구천, 구천 원이잖아. 근데 서울 가면은 만 구천 원 이렇게 하더라. 하, 서울에서 못 사는 거야 그냥. <laughs> 그리고 아까 알뜰 소세지 그거 씨발 천구백 원이나 적어놓고 저 큰 거는 사천 원. 그게 씨발 알뜰한 거임? <laughs> 알뜰, 뭐가 알뜰한 거야 씨발. 저거 마트 가면 이천 얼마 하는데. 아, 깜빡 속을 뻔 그거 빼고 샀어요. <laughs> 오천 원 안 가로 했는데 천구백 원 남, 천삼백 원 남았어. 델리, 델리. 아, 이거 저 이거 솔직히 일본 과자는, 일본은 솔직히 다 맛있거든요? 일본 안 가봤는데. <laughs> 일본, 일본 과자는 솔직히 다 맛있어. 잠깐만, 카메라 이거 잠깐만 방향이 잘못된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씨발. 혼자서 이거 찍기. 오, 오, 저, 저 동네, 저 동네, 씨발. <laughs> 혼자서 이거 찍기가 되게 존나 힘드네. 일본 과자는 솔직히 그냥 존나 무난추하게 맛있을 것 같고, 이 코코넛 과자가 좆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거 아시죠? 베트남, 태국 이쪽이 과자 존나 은근 맛있는 거 존나 많은 거. <laughs> 그리고 한국 과자 포카칩 트리플 페퍼네 이거 엄마 먹여볼게요.